잘 지워졌나요? 쉐딩이 끝나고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그다음에 스케치 작업이 끝났으면 이제 물감으로 들어갈게요. 아이라인 칠해주고. 이제 눈 방향 정할 건데요. 눈동자 칠하고 점점 이제 눈 표현을 시작할 거예요. 모든 과정은 다 물감이 마르고 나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테두리 그릴 거거든요. 이렇게. 보라색이라고 하면 이제 보라색보다 더 어두운 톤의 보라색을 블랙이랑 섞어서 테두리를 먼저 그려줄 거예요. 테두리를 그려주고 동공을 이제 붙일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인형마다 또 동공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동공은 정면이었을 때는 이제 정 가운데겠지만 이제 바라보는 쪽 치우치게 붙여줘야 돼요. 너무 정면 쪽으로 하다 보면 약간 사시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위치가 정해졌으면 눈동자 묘사를 할 거예요. 중심에서 모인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제 한 바퀴 돌렸는데 더 촘촘하게 한 바퀴 더 돌릴게요. 이제 돌릴 때는 동공이랑 이 눈동자랑 반만 되게. 그렇게 되면 이 끝부분이랑 앞부분이랑 살짝 그라데이션 표현이 되겠죠. 다음은 이 색연필을 이용해서 더 자연스럽게 동공하고 눈 쪽에 그라데이션을 둘 거예요. 이제 물감 표현을 해도 되는데 물감은 좀 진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네.
한, 처음에. 그래서 그 표현이 좀 더 힘들거든요. 근데 색연필은 좀 자연스럽게 흰색하고 합쳐지기 때문에
물감보다 더 쉬울 것 같은데.
네, 색연필이 좀 더 아무래도 쉽죠. 대신에 이제 색연필로만 하면 이제 선명한 느낌은 안 들 수가 있어요. 눈에서 이제 제일 어두운 부분이 블랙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블랙에서 다시 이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또 돼야 돼요.
눈 묘사할 때는 새거야지 이게 묘사가 얇게 잘 돼요.
생명이 불어넣어지네요.
보통은 밸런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균형 맞춰서 왼쪽 오른쪽 섞어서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따로따로 하지 말고 흰색 할 때 같이 흰색하고. 속눈썹을 이제 세필로 아까 이제 스케치했던 라인이 있을 거예요. 그 라인에서 이제 끝부분을 이제 집중적으로 해서 좀 세밀하게 묘사해 주는 거예요. 이게 또 이제 속눈썹도 이렇게 달린 부분이 살짝 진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느낌을 좀 표현을 해줘야지.
아까 연필로 했던 부분들을
네, 좀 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붓을 딱 일자로 세워서 끝을 뾰족하게 한 다음에 한 번에 쫙 그려줘야지 이게 자연스럽게 그려지거든요. 그리고 살짝 핑크빛 도는 아크릴 물감으로 이렇게 점막 같은 부분을 살짝 표현해 주는 거예요. 눈, 이렇게 눈 밑에 보면 약간 핑크빛 살 보이잖아요. 그리고 아까 외곽선 눈동자 그린 라인 밖으로 서클 렌즈 낀 느낌. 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약간 깊이감이 차이가 좀 있어요.
그렇게 하네요.
음. 근데 또 너무 이 표현을 진하게 해버리면 눈에 딱 튀어가지고 또 오히려 더 보기가 안 좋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
부자연스러울 수 있겠네요. 계속 그라데이션으로 느낌을 계속 준, 주는 거네요.
네. 네, 네. 마음에 들 때까지.
음.
한 번에 딱 진하게 해버리면 되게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이제 눈동자에다 하이라이트 하나 찍을게요. 이렇게 눈썹도 입술 안쪽을, 입술 이제 결을 그냥 색연필로 힘을 빼서 얇게 그려주면 돼요. 윗입술은 살짝 볼록하잖아요. 그래서 결대로 일자로 딱 안 가고 약간 곡선을 그려주면 돼요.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니까 전체적으로 쉐딩도 넣어주고 볼도 한번. 오늘 그린 라푼젤은 헤어가 보랏빛이기 때문에 눈동자도 보라 컬러를 넣어서 도도하면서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그려보았습니다.